요거나 좀 해볼까? 가봅시다. 이만큼 쉬운 이벤트도 없다 사실은. 이런 미니게임은 되게 쉽잖아요 여러분들. 네, 이거 하나 팁을 좀 드리자면 여러분들, 하트가 101개가 이렇게 모이잖아요. 101개 이상. 이거 그냥 죽어버리시면 됩니다. 네, 이거 죽으시면 코인 100개 똑같이 줘요. 네, 요게 팁이었고, 그 다음에 한 가지 팁이 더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성장의 비약 연금술, 이거를 이 300개를 모으잖아요. 그 다음에 이 폭풍 성장의 비약을 바로 받으면 안 된대요. 이 게이지가 줄어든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태풍 성장의 비약을 먼저 받고 폭풍 성장의 비약을 받는 게 좋다. 태풍 성장의 비약이 조금 더가 아니라 훨씬 더 많이 오르는 그런 비약이거든요. 일정 레벨에 따라서 조금 다르긴 하겠습니다만 똑같이 1레벨업 하는 구간이 있기는 해. 이 태성비는 200레벨에 먹어도 1레벨이 올라요. 그래서 201레벨이 되기 때문에 태풍 성장의 비약, 혹시 모르니까 요거 1000개 이거 먼저 찍고서 태풍 성장의 비약 요걸 받으시길 바랍니다.